안녕하세요. 대니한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페인에서 취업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모부시라는 스페인계 글로벌 어, 모바일 광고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편에서도 제가 네이버의 메인에 나왔던 그 이야기를 어, 나- 해드리면서 모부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모부시라는 회사는 이제 스페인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미국, 멕시코, 인도에 이제 지사가 있습니다. 저는 현재 이제 스페인의 마드리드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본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한국과 중국과 일본 어, 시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제 한국분 두 분이 더 계시고 중국 사람 한 명, 이제 일본 담당자 한 명, 이렇게 총 저와 함께 다섯 명이서 한국, 중국, 일본, 아시아 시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스페인에서는 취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실제로 제 개인 뭐 네이버 블로그나 일반 제 연락처를 통해서 스페인 취업에 대해서 많은 문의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일일이 답변 드리지 못한 점이 있어서 어, 스페인 취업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일단 스페인에 취업을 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언어도 중요하고 실력도 중요하지만 비자가 가장 큰 이슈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한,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외국인들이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받기가 그렇게 쉽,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비자 받는 것이 정말 어렵다고 하는데 특, 뭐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 당선된 이후로 또 외국인에 대한 그 쿼터가 더 줄어들고 있다 뭐 그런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스페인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어, 비자 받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아이이 비즈니스 스쿨이라고 엠비에이 과정을 통해서 어, 그 과정을 졸업한 사람들에게는 스페인 정부에서 특별한 이제 비자를 제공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쯤에 새로 생긴 제도고요. 제가 딱 왔을 시기에 그 제도가 생겼고 이후에도 계속 유지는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어, 이후에는 점점 뭐 이렇게 비자 발급받는 게 쉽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이천팔 년부터 스페인이 경제 위기를 겪고 난 이후부터 이제 경제 회복을 위해서 외국으로부터 인재를 유치하자는 그런 취지가 있었고요. 그래서 스페인에서 이제 창업을 하거나 어, 이제 취, 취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비자를 제공했는데 그 대상은 어, 전문직이나 아니면 스페인의 유명한 그런 경영대학원을 졸업한 학생들에게만 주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또 투자 뭐 이민도 있었다고 하는데 투자 같은 경우는 뭐 investor 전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뭐 몇십억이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 집을 몇 채를 사면 또 뭐 투자 이민으로 뭐 그런 거주증을 발급해 준다는 얘기가 있지만 또 취업에 대해서는 또 별도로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비자를 받고 계신지 저는 사실 그렇게 자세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쉽지는 않다고는 들었고 보통 스페인에서 삼 년 동안 합법적으로 거주한 이후에 어떤 특정 기업에서 어, 취업 허- 뭐 계약을 계약을 했다고 하면 그때 이제 뭐 나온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한국에 있는데 뭐 스페인 회사랑 직접 계약이 돼서 그 계약서를 토대로 이제 한국에서 비자를 받고 스페인으로 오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제 비자를 이미 스페인 거주, 취업 거주 허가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일을 주려고 하지, 먼저 계약을 하고 한국에서 또는 외국에서 이렇게 데리고 오는 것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아주 큰 리스크가 있고요. 일단 데리고 왔는데 회사랑 잘 맞지 않는 경우는 뭐 회사에서 내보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회사 같은 경우는 왜 취업률이 높지 않은 이 스페인 상황에서 외국, 굳이 외국인을 데리고 와서 취직을 시켜주냐, 뭐 그런 의문을 정부로부터 받기 때문에 그런 답변이나 증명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는 제가 엠비에이를 졸업하고 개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창업 비자를 받았습니다. 창업 비자를 이 년을 받았고, 이후에도 계속 뭐 제 개인 사업도 있고 유지를 하다가 어, 모부시라는 지금 회사에 취직이 되는 바람에 비자를 연기해야 하는 순간에 이제 정부에서 어, 지금 수입이 대부분의 수입이 회사로부터 오는데 모부시라는 회사를 통해서 오고 있는데 어, 어떻게 어, 개인 사업을 유지를 할 수 있느냐 그런 의문을 제기를 했었고요. 또 수입이 뭐 회사로부터 많이 오니까 그러면 이제 취업 비자, 회사를 통해서 받는 취업 비자로 변경해라 해서 이제 그때 저는 이제 취업 비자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때도 뭐 연- 새로운 비자를 뭐 연장하는 그런 과정인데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수많은 서류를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왜 데니안이란 사람을 굳이 뽑아야 되는지, 이 사람의 장점이 무엇인지, 또 우리나라 스페인에 도움이 되는 것은 무엇인지, 또 이 회사에 어떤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증명들을 일일이 저희 인사팀에서 다 서류를 정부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비자가 해결이 됐고요. 왜 뽑아야 되느냐 했을 때는 뭐 일단은 언어, 한국 시장을 진출할 건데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스페인어, 스페인 사람이 많지 않다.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어, 한국 시장 또 한국 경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 그래서 꼭 이 사람을 회사에서 뽑아야 되겠다. 이렇게 증명을 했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되면 이제 비자를 그렇게 해결됐고요. 그 다음에 또 스페인 회사에서 어, 한국 사람을 뽑아야 되는 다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스페인어를 잘 해야 이제 회사 다른 부서들과 여러 사람들과 일을 할 수 있겠지만 한국 사람을 뽑는 이유 중 하나는 한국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뽑습니다. 그래서 그 현지에 있는 회사가 한국으로 진출할 생각이 있다고 하면 그런 기회를 노릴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또 한국 시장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한국 사람들하고도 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뽑으려고 합니다. 이제 또 한국만 잘 안다고 해서 중요, 어, 또 다 갖춘 건 아니겠죠. 현지에 있는 스페인 사람들하고도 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스페인 회사에서 일을 하려고 하다 보면 한국과 스페인에 대해서 양쪽 나라와 양쪽 비즈니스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그 문화의 차이도 본인이 중간다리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잘 어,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는 이제 해당 일에 대해서 전문성을 조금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뭐 신입으로 들어간다면 전문성이 부족할 수 있겠지만 그쪽 분야의 전공이나 아니면 그쪽 분야의 몇 년 적더라도 경험이 있어야 아, 이 사람은 뭐 외국인이지만 뽑아서 우리가 당장 한국 진출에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세 가지를 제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비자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한국어와 뭐 스페인어, 현지어가 중요하고 세 번째는 이제 해당 업무에 대한 지식이 조금, 지식이나 경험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음, attitude 같습니다. Attitude? 뭐, 한국말로 하자면 이제 태도, 업무에 대한 태도와 열정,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할 때 협업하는 그런 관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본인이 비자도 있고 한국, 한국어도 잘하고 스페인어도 잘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 대한, 한국 시장에 대한 전문 지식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다른 팀하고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해야 되는데 본인만 뭐 잘난 척 하거나 또 너무 소극적으로 다른 사람들하고 협업을 할 수 없다면 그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그런 태도들, 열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하는 그런 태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회사에서 사람 뽑을 때는 그 회사에서 그 대표님이 또 팀장이 또 부서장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이제 신뢰를 가지고 뽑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그 일을 맡기기 위해서 뽑는 건데, 신뢰와 그런 태도가 갖춰지지 않았다면 어, 입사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뭐 다른 이슈들은 뭐 한국에서 취업하는 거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한국처럼 어, 똑같습니다. 그냥 어떤 사람인지, 그 일에 대해서 얼만큼 일을 하고 싶어 하는지, 함께 일했을 때 또 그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만약에 이제 주니어로, 만약에 신입으로 누군가 새로 오시겠다 그러면, 음, 먼저 비자 받는 방법을 잘 찾아봐야 되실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언어, 특히 스페인어 또는 이제 영어를 굉장히 잘 하셨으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수많은 한국 사람들 중에 왜 하필 나를 뽑아야 되는지 그런 것도 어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 회사가 한국으로 진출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한국보다는 현재 뭐 아시아로 진출하는 경우도 많지는 않지만 한다 하더라도 뭐 중국, 일본이 더 큰 시장이 있고, 이제 한국이 매력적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큰 시장은 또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수요가 많지도 않고, 스페인 사람들에게는 또 한국이 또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한국 진출하겠다 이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유학 오신 분들이나 현지 교포들도 현지 스페인 회사에 취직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스페인 회사에서 일을 하신 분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한국 분들은 주로 이제 뭐 삼성, 엘지, 뭐 그다음에 뭐 타이어 회사나 항공사나 이런 쪽에 해외 지사나 해외 법인으로 나온 그런 한국계 회사에서 뭐 한국에 갔다가 파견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현지에서 채용되셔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이외에는 뭐 여행사나 가이드나 식당이나 그런 민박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지 스페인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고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그 다음에 웃긴 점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제가 이제 사업을 하다가 뭐 당장 수입이 필요하니까 취업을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일단은 그렇게 일자리가 없어요. 그냥 스페인 사람들에게도 일자리 기회가 없고, 더군다나 이제 한국 사람을 뽑는 곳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뭐 한국계 회사에 가면 있겠지만 어, 그렇게 뭐 그 이외에는 정말 스페인 회사에서는 뽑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긴 했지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없었고. 그래서 뭐 나름의 뭐 사업도 준비하고 여러 회사들한테도 제안도 했어요. 한국 진출을 해보자 같이 해서 했는데 뭐 본인들은 스페인이나 유럽을 먼저 타겟으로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시아에 가겠다 이렇게 하는 그런 답변들도 받았습니다. 모부시라는 회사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먼저 찾아본 건 아니고 제 친구의 친구가 다니는 회사였어요. 스페인 사람은 아니고 브라질계 어, 외국인인데 브라질, 브라질 쪽 사람인데 어, 모부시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제 친구와 우연히 서로 알게 돼서 어, 모부시에서 한국 시장을 진출하고 싶어 하는데 주변에 모바일 쪽으로 잘 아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친구가 어, 이런 자리가 있는데 이런 회사가 있는데 한번 가볼래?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어 그래 한번 보자. 나도 어떤 회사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면접 좀 면접도 한번 보고 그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취업이 됐습니다. 처음에 뭐 면접을 보고 뭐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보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취업 결정이 됐습니다. 어, 처음에는 정말 뭐 서로 모르죠. 저도 모부시라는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도 몰랐고, 그 다음에 또 모부시라는 회사도 저라는 외국 사람을 뽑아야 될지 안 뽑아야 될지 뭐 굉장히 갈등하는 순간도 있었을 텐데, 일단 저는 제안을 했어요. 일단 제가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저를 평가하고 그 다음에 다시 뭐 연봉도 협상을 하고 조건도 협상을 하자. 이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저 제 스스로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제가 실적을 만들어냈었고요. 그리 그러다 보니까 벌써 이 년 반이란 시간이 지났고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더 회사에서 기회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한국만 시작을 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회사에서 비즈니스가 하나도 없었어요. 거의 없었고 그냥 조금 한국이란 회사 나라가 이제 조금 모바일 광고나 모바일 게임 시장이 잘 되는 것 같다 이런 의견이 있어서 한국 사람을 찾았다고는 하는데 모부시에서는 한국 비즈니스가 정말 영이었습니다. 영이었다가 제가 들어가서 어, 한국에 있는 새로운 회사들을 많이 찾기도 하고 같이 협력도 하고 처음에는 서로 실망도 했다가 서로 실수도 했다가 그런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처음 육 개월 동안 이제 시- 실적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음, 한국 시장 자체가 힘든 것도 같고 그 다음에 대니한이라는 사람이 어, 그렇게 빠른 빨리 실적을 내지는 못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더 신뢰를 해줬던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다려줬었고 저도 조금씩 회복되는 그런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정말 기적같이 어, 실적들이 막 올라갔습니다. 막 올라가다가 혼자서 한국 관련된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다 했다가 일 년 정도 됐을 때 이제 그 전부터 한국 사람을 더 뽑으려고 했어요. 저랑 같이 일하실 분을 뽑으려고 했는데 스페인 현지에서 한국 사람 찾는 것도 쉽지 않고 또 이쪽 비즈니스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없고 그래서 정말 힘들게 한 몇 개월을 지나다가 제가 일 년이 되는 순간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한 명이 들어왔고 한 분 들어와서 같이 이제 둘이서 또 열심히 하다가 어, 회사에서 한국이 잘 되고 있으니까 중국도 한번 해봐라. 우리가 스페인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하고 일을 하니까 서로 부딪히는 게 많고 쉽지 않은 것 같다. 그런 의견이 있어서 이제 한국도 같이 한국하고 이제 중국도 같이 하게 됐어요. 중국도 같이 하면서 중국이 이제 또 잘 되니까 이제 중국 사람을 한번 뽑았다가 지금은 이제 그분을 그분은 나갔고 이제 새로 들어오긴 했지만 어, 중국이 또 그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을 했고 한국과 중국이 이제 조금 잘 돼 가니까 그럼 일본도 같이 하라는 그런 어, 위에서 의견을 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한국, 중국, 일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 중국은 이제 어느 정도 궤도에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어느 정도 올라갔고 중국도 이제 제가 뭐 처음 맡은 시장인데 그래도 중국 직원하고 같이 어느 정도 키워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모부시 들어와서 중국도 벌써 네 번이나 출장을 다녀왔고요. 한국도 뭐 한 다섯, 여섯 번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일본은 사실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지만 이제 다음에 다음 달, 다다음 달에 이제 일본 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한 기업들은 한 서른 개, 마흔 개 정도 기업하고 어, 미팅을 하기로 약속이 이미 잡혀 있었, 있고요.
한국에서 잘 된 케이스, 중국에서 잘 된 케이스를 토대로 일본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신기한 것은 같은 아시아의 그 삼 개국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또 신뢰인 것 같아요. 그 언어도 중요하지만 그쪽의 문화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신뢰고 서로 비즈니스를 할 때 약속을 했던 것을 얼만큼 지킬 수 있는지, 또 비즈니스 하다 보면 문제는 항상 생길 수 있습니다. 생길 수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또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한 지, 정식으로 일한 지는 뭐 한국에서부터 하면 십 년이 넘어가는데 지난 십 년 동안 배웠던 일들을 어, 한국에서 일을 했지만 또 스페인 와서도 그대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만약 정말 스페인에서 일을 하고 싶다 하시면 어, 한국에서 배웠던 것들 그대로 잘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절대 벌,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는 걸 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뭐 스페인 회사 다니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좋습니다. 좋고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아침에 여덟 시 출근해서 네 시 반 퇴근하니까 저는 정말 괜찮은 것도 있고 외국인들하고도 일해보는 것도 재밌는 것도 있고 힘든 부분도 있는데 어차피 회사는 회사인 것 같아요. 뭐 회사가 놀이터가 아니고 학교도 아니기 때문에 실적을 내야 되고 제 value를 계속해서 회사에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회사에서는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외국인을 뽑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직장 생활하는 거랑 똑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뭐 문화가 다르고 사람들이 다를 뿐이지 실적을 내야 되는 건 똑같고 그런 압박이나 또 여러 회사들하고 여러 경쟁사들하고 또 다른 부서들하고 끊임없이 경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스페인에 취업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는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 쉽지는 않겠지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좀 찾아보시고 주변 사람들 통해서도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하지만 또 너무 큰 환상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름대로의 스트레스와 그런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걸 각오하고 한번 도전해 보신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기회는 생각지 않은 곳에서 오는 것 같아요. 저도 모부시라는 회사를 알지도 못했고 제가 억지로 찾으러 다닐 때는 또 찾지도 못했던 회사인데 지금은 뭐 갑자기 누구 소개를 통해서 갑자기 들어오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스페인에서 모바일 광고 쪽에서는 일 위 하는 글로벌 회사이고, 또 최근에 그 조사를 보니까 스페인에서 오백 대 기업, 중소기업 중 오백 대 기업 중에서 탑 텐, 탑 파이브까지 들어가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또 그 회사 안에서도 한국, 중국, 일본을 총괄하고 있는 임원으로서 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음, 그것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운은 언제 어떻게 찾아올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고 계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잘 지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늘 실력을 잘 닦아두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그런 노력이 있다 보면 어느 순간 기회가 왔을 때 잡, 잡기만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또 이렇게 뭐 방송으로 또 만나는 것도 인연이 될 수도 있겠죠. 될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꿈꾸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뭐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메일로 주시면 또 방송을 통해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드립니다. 화이팅!